이유로 구하기 힘들거나 등등의 경제적 어려움이 있는 경우가 좀 다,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복지급여를 통해가지고 청소년 미혼모들이 어, 생활을, 기초적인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돕는 복지급여가 있습니다. 조사하면서 제가 조금 신기했던 게 여기 보시면은 부 또는 무가 만 이십사 세 이하인 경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청소년이라고 하면은 그냥 이제 딱 만 십구 세? 그 정도까지가 청소년의 마지노선이다 라 생각했었는데 만 이십사 세 이하인 경우다 보니까 아무래도 청소년이라는 데는 좀 더 폭넓게 적용이 된다는 걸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스무 살이 넘어도 이십사 세 이하면은 한부모 가정인 경우에는 지원을 해준다.
네, 막 대학생 같은 경우에도 막 학자금 대출이나 경제적 사정으로 어려운 경우가 있잖아요.
어, 어, 어. 그렇죠. 어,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십사 세 이하까지로 범위가 넓은 걸로 생각합니다.
어. 근데 월 아까 삼십오만 원 돼 있던데 금액이 너무 짜다.
네. 아, 맞아요.
삼십오만 원 갖고 어떻게 애기를 키워?
네,
나도 키워보니까 저 뒤에 공이 하나 더 붙어야 되는데.
맞아요.
음, 아, 아시, 아쉽다, 그죠?
그죠.
빨리 외국의 사례를 보고 싶다, 그지?
그 다음으로는 이제 교육 관련된 지원인데요. 아무래도 청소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퇴하면은 제대로 된 교육을 못 받잖아요. 그러면은 취업하기에도 어려움이 있을 테고, 그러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가난에서 벗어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거든요. 이거를 좀 돕기 위해서 기본적인 교육 같은 거를 배울 수 있도록 지원 검정고시나 아니면 평생 교육시설 같은 그런 지원을 해줍니다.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학교 학적 유지를 위해서 또는 교육비 검정고시를 지원해주는 게 있고요. 학력 인정해주는 평생 교육시설에 대한 교육비, 아니면 이제 학습 부진아 등에 대한 교육 지원.
음.
마지막으로 이제 청소년 학부모가 학업을 하는 동안 이제 청소년 학부모가 양육을 하고 있는 자녀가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너의 자녀를 돌봐줄 테니 너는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해라. 이런 식으로 해주는 좀 다양한 방식의 교육 지원이 있습니다.
어디서, 어디서 봐줍니까?
네?
어디서 자녀를 봐주죠?
아, 그거 어린이집에 맡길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것도 있다고 들었고요. 아니면은 돌봄 서비스 같은 거 신청하는 거?
뭐 예를 들어서 뭐 학생이 애를 낳았어.
네, 네,
그러면 뭐 동사무소에 얘기하면 뭐 사회복지사가 옵니까?
네.
아니면은 뭐 내가 직접 어린이집에 넣고 뭐 얘기를 하면 됩니까?
음, 그 어린이집을 알선해 주는 경우에는 직접 데려가서 어린이를 넣어줘야 되는데, 아니면은 사회복지사를 그 뭐라 해야 되지?
어,
매칭해준다 해야 되나?
어, 어.
그렇게 해주면은 그 사회복지사분이 와가지고 돌봐주다가 이제 학교 끝나면은 다시 그분은 퇴근하시는 그런 식으로.
광울 사회복지사잖아. 애기 볼 거야?
저 그거 안 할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여기 아까 말씀, 여기에 있는 검정고시에 대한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요거는 넘어갑시다. 예. 해외 사례가 궁금해서 지금 미칠 것 같아요.
아, 그럼 이것도 빠르게 넘어갈까요?
예, 간단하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돈이랑 관련된 건데요.
예,
이제 양육비, 아까 말씀드린 삼십오만 원씩 지원해준다는 건데, 한 명당 삼십오만 원이라서 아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조금 더 지원을 해줘가지고, <laughs> 맞아요.
예. 아, 많으면 안 되지.
많으면 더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만약에 아이가 피치 불가피한 경우로 생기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이게 인원당 한 걸로 알 수 있어요.
<laughs> 안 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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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지원을 해주는데도 그걸 못 받아가지고 더 어려워지는 경우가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신청 방법을 또 따로 첨부를 해봤습니다.
음,
어, 해외에는 어떤 정책이 있을까요?
그렇지.
먼저 아일랜드에 대해서 찾아봤는데요. 아일랜드는 이제 저희 나라에서 그 뭐지 품앗이 문화가 있잖아요.
네.
그것처럼 아일랜드에도 비슷한 문화가 있어가지고 어린 어린 아이들을 서로서로 돌봐준다는 그런 의식이 있다고 그런 문화 그런 사회 의식 같은 게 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담당이야.
아일랜드와 관련된 정책으로 보건아동부 산하에 티피에스피라는 십 대 부모 지원 프로그램이라는 기관을 설치했거든요. 그래서 이 기관은 설치돼가지고 관련되어 있는 게 뭐냐면요. 어, 미성년자 미혼모가 아이를 낳았어요. 그러면 산부인과에 가게 되는데요. 그 산부인과에서 막 의사나 간호사들이 아, 이거 어디 가서 지원 받아야 된다. 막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주고 막 그 시설을 알려주면은 그 미혼모가 시설에 가가지고 아, 아이는 어떻게 키워야 되고 막 이런 식으로 양육 지식 같은 걸 또 알려준다고 해요.
산부인과에서 아예 다 먼저 정보를 준다 이거지?
아, 산부인과에서 시설에 대한 정보를 주고 시설에 가서 본 제대로 된 걸 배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우리는 산부인과에서 알려주나? 그게 궁금하네.
그래가지고 두 번째로 역시나 이제 돈, 돈 중요하죠.
얼마 줘요?
아, 잠시만요.
중요한 얘기부터 해, 빨리.
돈
지금 다들 궁금해 하잖아. 얼마?
백육십오?
백육십오만 원?
네, 영국이랑 헷갈린 것 같기도 하고요, 제가 지금 그,
아, 그러니까 대충 그 백오십은 넘는다는 얘기잖아.
아니요, 그게 이제 외국 기준으로 하면은 근데 주마다요. 주마다 이십육에서 이십구만 원이었었나?
아, 주 단위로? 그럼 월 단위로 따지면 백 좀 넘네?
네, 네. 아, 근데 이게 그, 어디지?
우리보단 낫네.
영국인가?
어.
영국이랑 제가 헷갈렸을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영국에도 비슷한 내용이 있었어가지고.
영국하고 아일랜드하고 다른 나라야?
맞아요.
어, 오케이.
그,
무슨 말인지 알았어. 다음.
그리고 이제 교육 관련해가지고 학교 출석이 어려운 경우에 홈스쿨링을 가능하게 하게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학교 못 가지, 솔직히 말해서. 밤에 애가 안 자거든.
근데 이게 또 저희 나라랑 아일랜드랑 환경이 유사해서 이게 홈스쿨링을 많이 지원해주는데요. 저희 나라가 학교를 막 고등학교 제대로 졸업을 안 했다, 대학을 안 나왔다, 그런 취업할 때 좀 불리하잖아요.
음, 음,
아일랜드도 그런 게 좀 심해가지고 얘가 취업을 해야지 나중에 아이도 제대로 키우고 할 수 있을 거 아니냐 해가지고 홈스쿨링도 지원해주는 식으로 교육에 대해서 좀 지원을 해주는 게 있다고 합니다.
음. 온라인 수업 한다 이 말이네.
네.
아, 오케이.
아,
내려갔어.
아, 영국이었네요. 아까 얘기한 게.
음, 주단이 이십에서 이십구만 원?
네.
비슷하네, 내용은. 오케이.
어, 그래가지고 영국도 이제 비슷하게 양육비를 지원해주고요. 방문 간호 서비스 해가지고 직접 아이를 진찰?
어,
아니, 그냥 간단하게 돌봐주는 그 정도 서비스가 있고요.
케어해준다.
네, 케어 서비스.
이, 이거는 지금 영국이 일 퍼센트가 청소년이니까 임신율이 높다 이 말이야. 영국이 청소년 임신율이.
아, 네. 그,
우리나라는 몇 프로인지 혹시 조사됐어요?
어,
여기 뭐 이거보다 높아요, 낮아요?
죄송합니다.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아니, 고소할 건 아니고 그냥 물어본 거야. 궁금해서. 우리들 어느 사- 어, 알았어.
아, 그래서 영국도 네, 한부모 가정이 기, 가구 넷 중 하나인데, 네.
넘어갑시다. 네.
슈어스타트에 대해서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그냥, 네, 넘어가고요.
네, 네.
그 다음으로 네덜란드인데요. 네덜란드는 십 대 청소년 임신율이 가장 낮은 나라 중에 하나라고 해요.
왜 그렇죠? 왜 낮죠?
그거는 뭐라 해야 되지? 제가 기억하기로는 아, 일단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미혼모에 대한 편견도 적다는 특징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독일이었나? 아, 잠시만요.
아니, 임신율이 낮다는 거는 뭐 예를 들어 뭐 성교육이 잘 됐는지 아니면 뭐 그런 게 나와야지 갑자기.
네. 음.
알았어. 여기는 얼마 줘요?
아,
네덜란드는 얼마 줘요? 울지 말고 빨리. 네덜란드는 얼마 줘요? 여보세요?
여기는 돈은 주사, 조사를 안 했고요. 여기는 막 상담 같은 거, 상담이랑 거주 같은 걸 지원해 주는 걸로 조사했습니다.
아, 그래요? 알았어, 알았어. 그럼 다음 다른 나라 또 가보자. 상담이면 요리 담당이잖아. 어. 독일은 얼마 줘요?
<laughs> 백육십사만 원이요.
백육십삼, 아, 거의 백오십에 걸쳐 있네.
시설에 입소하지 않을 경우요.
어, 시설에 입수하면은 그냥 공짜로 다 되는 거고.
어, 네, 네, 대부분요.
어, 그래.
시설에서 아이를 키울 수 있게.
시설이 나을 수도 있어.
음.
백오십 받아갖고 뭐 월세 내면 끝이지.
그래서 마찬가지로 독일에서도 학업에 대해서 좀 중요하게 여겨가지고 임신이나 출산을 했을 때 막 질병결석이랑 똑같이 출석 인정을 해줘갖고 나중에 출석 일수 부족해가지고 막 유급하거나 퇴학당하거나 그런 일을 막기 위해서 생겨났다고 알고 있습니다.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너무 좀 유럽, 유럽 쪽만 조사한 것 같아갖고 동양 쪽을 조금 찾아봤는데요.
어. 음,
대만에서도 독일이랑 비슷하게 한 출산을 하면요, 오십육 일간 출산 휴가를 할 수가 있고요.
음, 음.
최대 이 년까지 육아 휴가를 신청할 수 있다고 해요.
어, 이게 금액은 얼마야?
학교예요. 네?
금액. 지원금.
금액은 조사를 안 했는데 제가 네.
아, 조사 안 했고. 일본도 금액은 조사 안 돼 있어요?
아, 일본도 네, 상담만 관련해가지고.
상담, 예, 우리도 할 게 많다. 예. 오케이, 다음. 그래, 이게 여러분 이거 자, 다 보세요.
다음으로
이거 중요합니다.
어?
우리나라에 베이비박스 두 개밖에 없대. 하나가 서울 관악구, 하나는 군포, 우리 동네.
군포.
헐.
나도 놀랐어요. 자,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선생님.
예? 아, 일단 베이비박스는요, 결혼을 하지 않았거나 어려운 경제 사정으로 인해 양육이 어려운 부모, 미혼모가 주 대상이 되겠죠?
네.
그런 사람들이 양육을 시도해도, 아, 이건 정말 안 되겠다. 너무 이건 감당할 수 없다. 이런 정말 끝과 끝에 거의 이제, 어, 최후의 수단?
저기 박스에 애를 놓고 문 닫고 나가, 엄마는 그냥 약간 도망가듯이 가버리면 안에서 벨이 울려가지고
네, 엘리제를
아, 이거 진짜 많다.
어, 담당하는 저 선생님이 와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위하여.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아, 뉴스 봤는데 눈물 나더라고 이거.
<laughs> 예, 그래서 이 베이비박스가 이천구 년에 사업을 시작을 했대요.
음.
그래갖고 지금까지 베이비박스에 맡겨진 아이들이 이천여 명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야, 많잖아. 이천 명. 몇 개 학교야?
근데 그 출산을 할 때요, 산부인과 가서 출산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냥 집에서 이제 산부인과에 갈 사정이 여의치 않거나 아니면 좀 비밀로 하려고, 막 집이나 뭐 밖에나 하여튼 산부인과가 아닌 곳에서 출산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또 산부인과에서 출산을 했다 해도 출생신고가 좀 안 되어 있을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출생이 신고되지 않은 영아의 대충 사십 퍼센트 정도가 베이비박스에 가서 보호가 된 걸로 추정이 된다고 해요.
어.
이건 대략적인 수치고요. 그래서 표를 보시면요, 연도별로 베이비박스가 보호하는 아기 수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어요. 그거랑 비슷하게 원가정이, 그러니까 원래 베이비박스에 왔던 아기가 다, 다시 그 부모의 품으로 돌아가는 경우, 그런 경우가 조금씩 근소하지만 중간에 좀 꺾이긴 했지만 그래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고 보실 수 있고요. 그래갖고 원래 가정으로 돌아간 사례를 하나 찾아봤는데요. 이게 최근 사례예요. 올해 초에 임산했다가 이게 사정이 여의치 않으니까 베이비박스에 아이를 두고 왔거든요. 근데 베이비박스가요, 그냥 아이를 내려두면 무조건 맡아주는 게 아니고요. 딱 아이를 내려놓으면 문이 닫히는 순간 띠리디리디리디리디 하고 엘리제를 위하여 종이 울려요. 그럼 딱 그 소리를 듣고 거기서 일하는 사람이 딱 뛰쳐나가가지고 아이를 두고 간 부모를 딱 잡아요. 그래갖고 상담을 진행을 합니다. 상담을 진행을 해가지고 정말 아 정말 사정이 여의치 않구나 그러면 받아주는 거고, 가급적이면 아 우리가 도와줄 테니 한번 양육 직접 해보는 거 어떠냐 이런 식으로 도움을 주려고 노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도 그와 같은 경우고요. 센터가 도와줘가지고 두 달 정도 계속 소비하다가 마음을 바꿔서 직접 아이를 양육하기로 마음을 먹었다고 합니다.
네.
<laughs> 베이비박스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이들을 베이비박스에 넣으면은 문이 닫히는 순간, 아, 이분은요 베이비박스를 만들어내신 분이에요.
이분은 누구십니까? 어디 계시는 분, 어느, 어디 계시는 분이?
우리나라 최초. 그 주사랑교회, 아, 네,
서울 관악구 신림동 주사랑교회 담임 목사세요. 이분이 우리나라 최초로 만든 거야.
맞아요.
내가 총각 때 여기 살았어. 여기 근처에.
아.
그래서 아는 거야, 내가. 네, 하세요.
그래갖고 이분이 만드, 이분이 처음 저희 나라의 베이비박스를 만들어냈는데요. 그래갖고 이게 어떻게 운영되는 게 여기 나와 있습니다.
네.
파출소에 신고를 하면은 담당자에게 연락이 취해지고요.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담도 하기는 하는데 상담하는 내내 아이를 또 맡겨두기가 조금 그렇잖아요. 그래서 며칠간 아이를 일단 교회에서 맡고, 그래도 이제 상담해도 결국 여기 맡기는 걸로 판정이 났다. 아니면은 부모를 못 찾아가지고 그냥 며칠간 여기서 맡을 수밖에 없었다. 부모가 돌아오지 않아서.